진짜 빠르면 3월일 것 같아요.
올해 3월이요?
네, 올해 3월. 그리고 만약에 그때가 아니면 23년 7월.
세금 규제가 많이 풀리면서 세금적인 면에서 1주택자, 무주택자분들이 내 집 마련을 지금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 세금이나 세무사가 관점에서 봤을 때 언제 집을 사야 될까에 대한 의견 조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이제 진짜 부동산만 몇 년째 다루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물론 이제 뭐 대표님처럼 막 입지 분석 이런 거 잘 하진 못하겠지만 계속 주고 들은 바가 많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자산가들이 갖고 있는 지역은 딱 한정되어 있죠.
네.
<laughs>
근데 이제 전국에 있는 웬만한 부동산은 이제 동호수나 이런 거 다 아니까 많은 경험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 자산가분들한테 그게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저 세금을 통해서 부동산 관점을 말해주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제가 이제 그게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왜냐면 세금 정책을 통해서 앞으로 이렇게 바뀔 거다. 왜냐면 어떤 정책이 나오면 대부분 세 가지예요. 공급이랑 그 다음에 금융, 그냥 대출. 그냥 대출 풀 거다 말 거다. 그 다음에 하나가 뭐냐면 세금이에요. 아니, 세 가지거든요. 사실은 대부분 이 세 가지를 이제 논하죠.
너무 절감하네요.
근데 공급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사실 구찌가 너무 크고. 두 가지 중에 이제 금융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할 수 없고, 세금이라도 좀 컨트롤 해보자 이건데, 그래서 세금 정책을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이 예전에 이명박 정권에서 글로벌 경제위기 터지고 약간 대외 상황 때문에 경제위기가 펼쳐진 현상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디테일은 좀 다르겠죠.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공급이 너무 많았었어요. 그때 이제 말 그대로 미분양이 전국에 16만 5천 호였거든요. 너무 많았었고, 지금은 한 6만 8천 호로 최근에 이제 정부가 가이드 잡았던 6만 2천 호를 넘었죠. 그리고 월마다 11월부터 10,000호씩 증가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상황은 예전과는 조금 더 다른 게, 예전에도 물론 양극화는 있었지만 지금이 지역마다 양극화가 너무 커요. 뭐 최근에 대우건설도 울산에 있는 거 수주권 포기했잖아요. 440억 그냥 손실 보겠다. 왜냐면 완공되고 나서 분양 못 팔아서 손실 보는 거 오히려 더 클 거다. 그러니까 안 해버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요새 진짜 지방과 수도권의 양극화가 더 심해졌어요.
네. 네. 그 레고랜드 사태나 이런 것들 하나 터진 부동산 심리가 그 지역에 확 쫄아들거든요. 대구가 특히나 지금 그렇죠. 미분양이 넘쳐나니까. 그래서 이런 타이밍 때 이명박 정권 때랑 박근혜 정권 때 나왔던 세제 정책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실거주 목적으로 내가 무주택자인데 그동안에 집 사는 게 좀 꺼려졌었다라고 하면 이런 정책도 있었구나. 생각을 해보시면서 이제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거죠. 첫 번째로는 며칠 안 됐죠. 생애 최초 주택 이렇게 취득하면 취득세 가면 200만 원 해주겠다라고 했어요. 간단한 거지만 이런 것들이에요. 왜냐하면 대출도 마찬가지로 특례 보금자리론 하면 뭐 9억까지는 금액 이하면은 뭐 5억 원까지는 뭐 3%대 금리를 해주잖아요.
네.
이제 이런 것들을 믹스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정책 같은 게 나왔을 때 처음에 효과가 없으면 이제 이게 늘어나요. 더 감면을 많이 해준다거나. 그러니까 방금 취득세 감면 200만 원이라고 했지만 좀 지나서도 이게 효과가 없다 그러면 취득세 감면 400만 원 해줘. 이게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전에는 얼마까지 이게 늘어났어요? 감면액이?
그거까지 모르겠어요. 취득세 감면까지는. 예.
아, 그것까지.
제가 모르는 거, 기억 안 나는 거 기억 안 난다고 말씀드릴게요.
아, 네네네네네.
예. 그리고 비율대로 해줄 수도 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릴 게 1억이에요.
음,
지방 미분양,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그 할인된 아파트, 그 다음에 임대주택을 할 거냐, 그 다음에 착공 후 미분양이냐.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말씀 하나씩 들어보면 08년도부터 15년도까지 1년에 하나꼴로 착착착착 나왔어요.
음,
왜냐하면 이걸 왜 한 번에 안 풀었냐. 한 번에 풀면은 또 갑자기 부동산이 과열될 수 있으니까.
또 과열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 내고 상황 보고, 하나 더 내고 상황 보고 이런 식이에요.
특히나 요번에는 간보기를 좀 다들 잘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다행인 거는 이번 정권은 한 번에 좀 많이 풀어주는 편이긴 하잖아요. 예.
아, 맞아요. 이번에 지금 깜짝 놀란 게 이명박 정부에서 한 2, 3년에 걸쳐서 풀어준 걸 이번에 한 번에 풀었더라고요.
맞아요. 일삼대책을 그래서 제가 놀랬던 거예요. 우와, 조정대상자 한 번에 쫙 풀고 세금 거의 딱 풀어버리니까. 근데 아직 몇 개 세금 통과가 안 됐다는 거 꼭 기념하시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양도세는 이게 있어요. 처음에 풀었던 08년도가 뭐냐면 지방 미분양. 그러니까 수도권 아니에요. 지방의 미분양을 샀을 때는 처음엔 약하게 시작했어요. 장기보유 특별공제 해주고 중과세율 빼주겠다. 왜냐면 그때도 중과세율 제도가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딱 풀어줬는데 시장 반응 당연히 이제 미적지근하죠. 그래서 09년도에 바로 나온 게 뭐냐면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의 주택을 사면 양도소득세 5년 증가분은 다 100% 감면. 그다음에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에 사면 50% 감면.
음. 과밀 억제권역 외에는 약간 시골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laughs>
물론 근데 경기도 일부 지역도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가 있어요. 예, 예, 시를 좀 찾아보셔야 되긴 하겠지만.
그쵸, 그쵸. 아, 법인을 세우려고 고민했던 분들은 이거 부분 잘 아세요.
그렇죠. 이거 무조건 잘 알아야죠. 왜냐면 법인 취득세 중과가 있으니까.
<laughs> 맞아요.
법인 만들어 놓고 5년 묵히셔야 되잖아요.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계속 촘촘하게 제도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 앞에 말했던 이런 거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100% 감면을 이제 연장을 시켜요. 연장 1년 더 시키고, 그다음에 이런 제도도 있었어요. 그 건설사에서 할인 분양한 거 있잖아요. 아파트. 최근에 안양에서 할인 분양 처음으로 시작했죠. 호계동이었던가요? 뭐 10% 이렇게 빼주겠다고 하겠는데, 그러면 빠진 금액만큼 양도소득세 감면도 빠주겠다라는 것도 있어요.
음. 아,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그 다음에 시점이 지나면서 준공되고 나서 미분양이 이제 넘쳐나기 시작한 거예요.
악성 미분양.
그래서 준공 후 미분양을 사는데 사고 너가 임대주택 사업을 해서 5년을 돌리면 빼주겠다라는 것도 있었어요.
아, 너무 촘촘하다.
너무 촘촘해요.
<laughs>
사실 이건 좀 힘들 것 같은 게 지금 임대주택은 이제 5년이 없잖아요.
아, 등록할 수가 없잖아요.
네.
사실 이번에 뭐 해주겠다는데 이것도 봐야 되는 거니까.
네, 제가 봤을 때 3월에나 좀 풀 것 같은데, 근데 풀어도 그 기준 금액이 좀 낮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임대주택 10년이면 네, 실무상 얘기 드리면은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음, 음.
왜냐면 10년이면 그 다음에 양도가 아니라 사실 상속이에요, 상속. <laughs> 죄송한 말이지만 10년 너무 길어요.
아니, 근데 그 전에 등록임대주택 사업자 하면 이게 8년 아니고 10년 하면은 양도세를 감면해주겠다. 이런 조항이 있었어가지고 그런 거 있을 땐 좀 괜찮지 않나요?
그렇죠. 그게 다시 나올 수도 있겠죠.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없으면 임대주택을 하는 건 안 좋다.
네. 물론 이제 임대주택을 하게 되면 예전에 이제 17년 8.2 대책 때 쭉 나왔던 게 그거잖아요. 취득세 깎아주고, 보유세 깎아주고, 양도소득세 깎아주고, 다 혜택 주겠다 이거였는데, 사실 그 다음에 양성화되고 나서 이제 건보료가 더 올라가. <laughs> 뭐 그런 상황도 있고. 네.
정말 세금은 그러니까 이쪽에서 빼서 이쪽에서 걷냐 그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점점 이게 짜임새가 촘촘하기 때문에 최근에 엊그저께 뉴스 본 건 그것도 있었어요. 건보료 이제 운영체계 제도 개편했는데 양도소득세 낸 것도 소득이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건보료 내게 하겠다. 아, 그거 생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미 논의 다 됐고 시점만 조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제가 겁나는 건 뭐냐면 제가 그때 예시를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찍었는데 사실 사업소득이나 근로소득이 1년에 물론 이제 많이 버시는 분들은 제가 말하는 건 소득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사업 같은 경우는 돈 번 거에서 필요경비 뺀 금액. 이게 뭐 1억, 2억 될 수도 있겠죠. 뭐 이 정도만 있어도 그냥 아, 적당히 잘 버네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제가 예시를 든 건 뭐냐면 그 경기 용인 플랫폼 시티 수영이에요. 한 49억 정도 받아서 소득 금액 29억이었어요.
음,
그럼 29억에 대해서 건보를 낸다고 하면 내가 평상시에 1, 2억 버는 것보다 얼추 산술만 해도 사실 15배 이상 높잖아요.
그걸 어떻게 내요?
그게 이제 추진될 것 같다는 얘기죠, 제 말은.
아,
그게 지금 연구 보고서에는 이미 나왔대요.
음,
아, 너무 세요. 아무튼 그런 얘기까지 해서 좀 암울한데.
아, 네네. 아, 근데 이번에 이제 사실 윤 정부 들어서서 이런 규제 완화 정책을 펼치는 것에 대해서는 다들 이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좋게 보고 있는데 사실 건보료 올리는 걸로 사람들의 불만이 좀 많이 쌓이고 있긴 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조금 그러니까 대비를 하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얘기 다시 돌아가면 13년도에 이제 제일 좋은 게 나왔죠. 그때 13년 4월 1일부터 13년 12월 31일까지. 이게 조세특례제한법 99조 2예요. 99조 2에 있는데 이제 법항이 어떤 게 많이 있냐면 98조 2부터 98조 9인가 10까지 보시면 돼요. 그리고 99조 2 딱 요게만 보면 돼요.
아, 저희는 힘들 것 같아요, 거기. 그냥 깔끔하게 정리해 주세요.
네.
<laughs>
99조 2가 그나마 좀 이제 정점을 찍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미분양 주택에 대해서만 혜택을 준 게 아니라 신축주택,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미분양 주택, 그 다음에 세 번째가 1세대 1주택자가 갖고 있는 주택을 취득했을 때, 그러면은 이제 저는 이제 무적도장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공급계약서나 매매계약서에 도장 꽝 찍어줘요. 등기필증에다가. 그래서 거기다 시군구청 사인해주고 조세특례제한법 몇 조 적용받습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양도소득세 100% 감면 5년간.
그쵸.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
5년간 감면.
예.
그게 진짜 짱이었죠.
예, 그게 제일 최고였어요. 왜냐면 그거 사고 이제 주택 상승기 올라가면서 이제 이 상승 20년도, 21년도에 양도하셨던 분들이 이제 혜택을 많이 보셨죠.
사실 이번에 좀 부동산 하락장이 시작되고 이 규제 완화 정책이 이제 나오면서 사실 투자자분들은 다들 그걸 기다리고 있어요. 그게 언제 나올 거냐.
맞아, 맞아.
이제 규제 완화 정책이 이게 나왔으니까 그건 이제 활성화 정책이잖아요.
맞아요.
이런 활성화 정책은 언제 나올 거냐. 세무사님 보시기에는 조금 어떠세요?
첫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건 지방 미분양은 빨리 나올 것 같아요. 예.
지방 미분양은 좀 빨리 나올 것 같다.
예. 예, 이게 이제 지역별로 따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방은 미분양이 사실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서울 수도권은 사실 많진 않고, 최근에 뭐 둔촌주공도 사실은 5구랑 84는 100% 완판됐다고 하니까, 물론 이제 낮은 것들에 대해서 아직 완판이 되진 않았지만, 장위자이도 뭐 거의 다 완판되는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쵸.
웬만한 평형수 높은 거는. 그러니까 결국은 지방 미분양은 제가 봤을 때 진짜 빠르면 3월일 것 같아요.
올해 3월이요?
네, 올해 3월. 그리고 만약에 그때가 아니면 23년 7월. 왜냐면 세제 개편은 항상 6월, 7월에 나와요. 그러면 그 7월에 반영을 해서 24년도부터는 적용하자라고 이제 입법 과정을 거칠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또 이제 야당이 반대를 할지 안 할지는 또 다른 얘기예요. 그건 또 말씀드리지만 법을 바꾸는 거는 국회를 통과해야 돼요.
이거 이제 뚜껑이 열려봐야 알지 확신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다양한 변수가 있으시겠지만 뭐 내년 총선을 이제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너무 기다리고 있죠.
정치세법이 좀 없지 않아 들어가는 게 이쪽 부동산 정책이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7월에나 어느 정도 가이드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서울 수도권이 바로 풀리진 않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번 정권이 많은 것들을 이제 선물 바구니 한 번씩 이렇게 크게 주기는 하는데 그게 이 서울 수도권까지 한 번에 먼저 주지는 않을 것 같고, 지방 미분양에 대해서 먼저 이럴 수도 있어요. 3월에 먼저 딱 나와요. 그래서 반응을 봐. 그러다가 7월까지 반응을 봤는데 좀 미적지근하다. 그럼 7월에 2차 방안이 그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세 단계 스텝은 밟지 않을까, 천천히.
근데 지방 미분양에 대한 혜택이 나와도 시장의 반응이 냉담하겠다라는 생각은 좀 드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지방 미분양은 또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뭐 대구 같은 경우는 진짜 뭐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거기는 진짜 그러더라도 사람들이 시각을 둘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사실.
사실은 대구가 미분양 때문에 막 이슈를 타기 시작하면서 일찍 가신 분들은 21년도 말부터도 막 가고 22년도에도 대구 궁금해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요새는 대구가 쏙 들어갔어요.
그죠. 대구는 지금 이제 사면 안 된다 이런 분위기가 약간 있으시니까.
예. 근데 그 전에는 막 항상 상승을 하니까 금방 또 상승할 거라는 기대가 있어서 미리 가신 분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쏙 들어간 게 이제 그 투자자분들도 아시는 게 양극화가 확실하게 나눠졌다는 걸 알고 이제 지방과 수도권을 다르게 봐야 되고 이제는 지방이 아닌 수도권을 가야겠다는 생각을 너무 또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지방 미분양에 대한 정책이 나와도 반응이 과연 있을까 싶네요.
맞아요. 그게 항상 고민일 수밖에 없죠.
네네.
물론 정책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제 생각에.
네네. 그럼 그 다음 스텝으로 무주택자는 그러면은 언제 그러면 움직이면 되는 건가요?
우선은 제가 봤을 때 금리는 제 생각인데 기준금리 이하로 떨어질 수는 없어요. 예. 근데 기준금리 간단하게 제 생각이긴 한데 의견 드리면 미국 기준금리랑 이게 1.5포인트 이상 차이가 나면 안 돼요. 근데 미국이 연준이 내년 여름까지, 아, 올해 여름까지죠. 올해 여름까지 0.75포인트 더 올릴 생각이 있어요. 근데 지금 갭차가 1.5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한국은행이 좀 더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우리가 쓰고 있는 대출금리는 많이 낮아진 상태잖아요. 최근 며칠 사이에, 몇 달 사이에?
그렇죠.
네.
막 6에서 8%까지 갔다가 최근 신규 대출은 4%대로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기준금리 이하로는 못 떨어져요. 그러고 이걸 스탠스를 유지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내가 대출금리를 버틸 수 있을까? 왜냐하면 이게 갭차가 많이 나면 전부 다 자금이 빠져나가요. 우리 국내에서, 시장에서, 네, 자본시장에서 돈이 다 빠져나가잖아요. 왜냐면 저쪽이 금리가 훨씬 높은데 왜 한국에 돈을 넣어놔 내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아마 그 금리가 쭉 유지될 것 같은데 당분간은. 그러면 내가 그 긴 기간 동안에 대출을 끌고 와서라도 내가 그걸 유지할 수 있는가. 물론 이제 특례 보금자리는 좀 낮은 대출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활용하던가. 그리고 이게 투자 목적으로는 위험할 수 있겠다, 그 생각 진짜 많이 해요. 진짜 실거주 목적으로 무주택자가 처음에 주택을 구입하는 과정이면 이런 혜택이 나왔을 때 한번 사라. 그 정도 얘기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전에 막 상승장 때 영끌하신 분들 너무 많으셔가지고 지금 그분들은 지옥불에 계시잖아요.
맞아요. 진짜로.
공급, 금리, 세금. 그래서 지금 특례 보금자리론 이런 거 생각해가지고 23년도에 3월, 7월에 이런 개편안 나올 때 내가 내 집 마련을 하면 좋겠다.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나오는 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08년부터 15년도도 처음에는 좀 미적지근한 거 나오다가 좀 큰 거 나왔는데, 이번에도 처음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약간 너무 좀 그렇게 나에게 혜택이 클 것 같지 않다라는 게 나오면 그런 것들은 이제 과감하게 좀 패스하시는 것도 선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주택 가격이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 미분양 아파트가 더 가격이 어떻게 떨어질지, 그리고 그 건설사가 얼마나 탄탄할지, 이런 건 완전 변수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런 걸 다 이제 확정 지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디는 공사장이 아예 스탑을 해버렸다고 막 그런 얘기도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게 막 단순히 몇 가지 지표로만 통해서 부동산을 예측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세금적으로는 어쨌든 3월에 지방 미분양이 빨리 나오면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지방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때 생각을 해봐도 좋고, 그 다음에 또 포인트가 7월에도 한번 또 포인트를 둬서 이제 방향성을 정하시면 되겠다.
진짜 빠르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세제 개편.
그래서 세금적으로 고민이신 분들은 그런 포인트를 잡고 내 집 마련을 적극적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럼 영상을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